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에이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고민거리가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보고자 이렇게 찾아왔는데, 자, 여러분들도 대부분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메가하우스에서 맥시멈 핸콕을 공개했었죠. 자, 처음에는 조형 사진만 떴었다가 어, 얼마 전에는 도색까지 완료가 돼서 이제 실제품이 전시된 사진까지 공개가 됐는데, 와, 이것도 고민이 됩니다. 일단 여러분, 그러면 제가 사진부터 먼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사진을 보시면, 자, 요게 이제, 어, 얼마 전에 공개된 메가하우스 P.O.P 맥시멈 보아 핸콕인데, 자, 여러분 역시 핸콕과 살로메의 도색은 예상대로 빨간색으로 나왔고요. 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맥시멈 핸콕의 전체적인 뭐 조형 자체는 정말 굉장히 예쁘게 잘 뽑은 것 같은데, 어, 보시면 이렇게 살로메, 어, 살로메를 베이스로 해서 이제 앉아있는 모습의 좌상이죠. 자, 살로메를 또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어, 잘 만들어서 이게 핸콕의 능력도 나름 간접적으로 표현을 해준 것도 좋고요. 자, 근데 이게 사실 조형은 어, 레진 쪽에서도 예쁜 게 많으니까 뭐 그렇다 쳐도, 일단 그 무엇보다 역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메인 캐릭터인 핸콕의 얼굴, 그리고 이제 몸매, 핸콕의 몸매 조형일 텐데, 자, 여기서 이제 호불호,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겁니다. 도색은 뭐 이게 메가하우스이기도 하고 특히 피오피에서도 제일 비싼 라인인 맥시멈 라인이기 때문에 역시 뭐 좋을 거고요. 자, 사실 피규어 자체의 퀄리티도 좋을 텐데 이게 핸콕의 얼굴이 정말 얼마나 핸콕을 닮았느냐, 자, 그리고 얼마나 또 핸콕의 몸매를 강조하느냐, 자, 이 두 가지를 아마 많은 분들께서 고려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일단 사진을 몇 장 보시면 핸콕 말고 여기 앞쪽에 일단 명패가 하나 보이는데 이게 제품의 타이틀이죠. 자, 요 핸콕은 네오 맥시멈이라는 라인으로 출시가 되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밑에 더 읽어보니까 이천십구 년 이월이라고 적혀있는 걸 봐서는 이게 내년 이월에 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그러면 요것도 아마 한 구월 말 정도 되면은 어, 예약을 시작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그리고 제품을 보시면 이게 살로메가 핸콕의 의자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따로 발판이나 지지대는 네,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뭐 조형 자체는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게 각도만 조금 다른데, 어, 근데 이게 또 약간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이, 요, 저는 살로메 몸통에 박혀있는 요 빨간색 점들이 어, 조금 너무 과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 빨간색 점들을, 어, 너무 많이 박아놨는데, 자, 아닌가요 여러분? 어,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이 살로메 몸통에 빨간 점을, 어, 너무 많이 박아놔서 이게 살로메한테는 좀, 네, 미안한 말이지만, 어, 피부병이 걸린 것 같이 보이는, 어, 그런 느낌도 좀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살로메 몸통의 무늬도 조금 아쉽네요. 자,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조명빨을 조금 받은 사진인데, 어, 보니까 역시 핸콕의 드레스, 자, 핸콕의 드레스에는 역시 핸콕 마크가 잘 박혀있는 것 같고요. 자, 뭐 살로메의 머리 부분은, 어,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이 보이는데, 뭐 살로메의 혀 끝을, 어, 이렇게 하트로 표현한 것도 괜찮고요. 자, 그리고 뭐 해골투구나 다른 부분도 뭐 디테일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어, 일단 머리 부분이 이렇게 네, 잘 나왔기 때문에 이 살로메의 몸통 부분이 조금 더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아, 맞다. 그리고 요 살로메가 뱀인데, 어, 피부에 비늘 표현을 안 해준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살로메 몸통에 비늘 표현이 없고 뭐 그냥 매끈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요 부분도 저는 조금 아쉬운 것 같네요. 자, 요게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가까이서 찍은 근접 사진인데, 어, 핸콕이 한 손으로는 이렇게 살로메의 턱을 쓰다듬고 있으면서 다른 한 손으로는 머리를 뒤로 넘기는 것 같은 조형인데, 와, 조형은 뭐 진짜 예쁘게 잘 뽑았어요. 자, 뭐 관건은 이제 얼굴인데, 자, 여러분 핸콕 얼굴 어떻습니까? 자, 다음 사진을 보시면 그래도 조금 더, 어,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 자, 다음 사진, 네, 이렇게, 자, 이 핸콕 얼굴이, 자, 보시면 뭐 제가 보기에는 어, 일단 싱크로율이 백 퍼센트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역시 메가하우스가 이 핸콕의 얼굴을 조금 미화시킨 것 같은데, 어, 뭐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름대로 잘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죠? 그죠? 제가 갖고 있는 이제 비비 버전, 자, 좀 그 비키니 입고 있는 비비 버전 핸콕 얼굴을 보다가, 어, 요거를 보니까 진짜 조금, 네, 정말 훨씬 낫긴 한데, 어, 뭐랄까, 그래도 이게 맥시멈이라서 백 퍼센트 정도의 싱크로율을 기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어, 저도 그렇고요. 자, 그래서 조금, 네, 얼굴이 아쉽긴 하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다음 사진을 보시면 또 이렇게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또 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네요, 이게. 저 요거를 일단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을 하는 분들이 저 말고도, 어, 굉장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얼굴 말고 뭐 다른 부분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보면은, 일단 핸콕의 금색 뱀 모양의 귀걸이는 역시, 어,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핸콕의 드레스나 뭐 소매 부분, 자, 요 좀, 요 부분도 뭐 요 정도면은 뭐 만족할 만한 퀄리티인 것 같고요. 와, 근데 님들 요거 핸콕의 가슴이 또 이게 너무 큰데? 자, 핸콕의 가슴을 보니까 어, 이게 가슴 조형이 또 예쁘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제 눈에는 그냥 뭐 물풍선을 그냥 두 개 이렇게, 네, 딱 달아놓은 것 같은 정말 인공적인, 자, 인공적인 가슴 조형으로 보이는데, 이게 메가하우스 애들이 하도 이제 비비 버전만 찍어내다 보니까 이제 뭐 여자 캐릭터만 나왔다 하면 그냥 가슴이나 몸매 조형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이 핸콕이 이게 맥시멈이라서 좀 다르게 뽑아줄 줄 알았는데, 어, 이거는 뭐, 네, 제가 너무 기대를 했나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옆에서 보셔도 핸콕의 가슴 부분이 조금, 네, 많이 과장되어 있다는 게 느껴지죠. 자, 이게 피규어라서, 어, 제가 이해를 하긴 해야 되는데, 어, 네, 뭐 어쨌든 그렇고요. 자, 그리고 옆에 살로메 헤드가 자세하게 나왔는데 보시면은, 어, 역시 다시 봐도 정말 잘 나온 것 같네요. 뭐 해골 투구도 굉장히 디테일하고, 어, 살로메의 눈이나, 어, 이빨 그리고 표정도 굉장히 멍청하니 좋고요. 다음 사진은 요 핸콕의 하체 쪽인데 요 하체는 역시 뭐 늘씬하고 깔끔하게 잘 뽑아준 것 같아요. 자, 이게 다리를 꼬고 있는 핸콕의 조형 덕분에 이 섹시함이나 각선미가 더 강조가 되는 것 같고요. 자, 드레스 안쪽도 보니까 어, 준수한 퀄리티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진짜 고민이 네, 상당히 많이 되는데 어, 이거 여러분들 구입을 해야 되나요? 자, 여러분들 이거 구입하실 겁니까? 맥시멈 핸콕. 자, 여러분들 댓글로 자, 의견들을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사진은 이렇게 상체 하체를 같이 찍은 건데, 어, 요게 포커스 자체는 근데 상체 쪽, 특히 이제 가슴 쪽에 많이 가 있는 것 같은데, 가슴 쪽은 뭐 다시 한번 보셔도 이게 좀 인공적인 느낌이 어, 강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 근데 뭐 드레스는 뭐 역시 괜찮아 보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사진은 여기까지고요. 이 맥시멈 핸콕은 역시 맥시멈 라인이라서 어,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이게 근데 오히려 또 맥시멈이라서 사실 요 이상을 기대하신 분들이 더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싱크로율이 백 퍼센트인 핸콕 얼굴을 어, 다들 기대하지 않으셨을까 싶은데 어, 저도 그렇고요. 저 이게 역시 메가하우스가 만들어서 그런지 조금 얼굴이 미화가 된 부분은 많이 아쉽게 다가오네요. 자, 근데 뭐 사실 피규어는 뭐 누가 구입한다고 해서 뭐 나도 사고, 누가 구입을 안 한다고 해서 나도 안 사고 뭐 그런 게 아니라 뭐 내 눈에 예쁘면 네, 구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의견들은 어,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맥시멈 핸콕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네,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